안녕하세요, 민캐닉입니다. 이번에는 이 트라이폴드 자전거를 접고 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쉽게 접고 피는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뭐 특별하게 거창한 꿀팁은 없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접는 방법을 1인칭 시점으로 보여드릴게요. 자전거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접어볼게요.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될 거는 서 있는 위치인데, 서 있는 위치는 이 체인이 있는 구동계 반대편 쪽, 이 반대편 쪽에 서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여기 있는 페달을, 체인 쪽에 위치한 페달을 뒤쪽 방향으로 보내주세요. 이쪽으로 자전거가 접혀야 되니까 체인 쪽에 있는 페달을 뒤쪽 방향으로 보내줍니다. 그 다음으로 오른손으로 시트포스트를 잡고 왼손으로는 여기 레버를 당겨서 자전거를 살짝 들어줘요. 그러면 이렇게 스윙이 되겠죠? 스윙할 때 오른발로 살짝 밀어줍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 몸통에 달린 이 힌지 클램프를 풀어주세요. 이걸 풀어주시고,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많이 이제 헷갈리시는데, 이 핸들 포스트를 왼손이랑 일치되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여기 프레임, 오른손은 프레임 상단을 잡아주세요. 잡아주신 다음에 왼손을 오른손으로 이제 갖다 붙이는 건데, 자전거 진행 방향이 지금 이쪽이죠? 이 진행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지고 오는 겁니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때 오른손으로 살짝 프레임을 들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갖고 오시면은 여기 사이에 홈이 있습니다. 이게 자전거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지금 이 룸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홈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고, 일반 브롬톤이나 다른 트라이폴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후크를 프레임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거실 때 오른손으로 프레임을 살짝 들어주셔야 걸기가 수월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은 딱 걸리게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 핸들을 먼저 접어주든 아니면 이 시트포스트를 먼저 접어주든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 핸들부터 접어줄게요. 힌지 클램프를 풀어주시고 한 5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밀어서 이 핸들에 달린 이 땅콩 모양을, 이거를 땅콩 캐쳐라고 하는데 여기 안에 쏙 들어가도록 걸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셨으면은 마지막으로 시트포스트를 내려주세요. 네, 모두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이 상태로 드셔도 돼요. 그러면 풀리지 않아요. 다음으로 이렇게 접혀있다가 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접을 때 역순으로 가시면 되는데, 이 시트포스트나 핸들을 먼저 펴줍니다. 둘 중에 뭘 먼저 하든 상관은 없어요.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이 핸들을 먼저 펴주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땅콩 캐쳐에 걸려있죠. 이 부분을 뺄 때 이 손을 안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해서 이 그립을 쳐주세요. 그립을 바깥쪽으로 쳐주시면은 이 부분이 딱 풀립니다. 이 C포스트를 먼저 빼게 되면 이게 간섭이 있어가지고 치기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핸들을 먼저 펴주시고 C포스트를 높여주시고, 다음으로 이 왼손은 똑같이 이 핸들 포스트랑 일직선이 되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프레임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살짝 들어주시는 거예요. 들어줘야 이게 빠지거든요. 살짝 들어준 채로 진행 방향 지금 여기죠? 진행 방향 그대로 앞으로 갖고 와주시는 거예요. 힌지 클램프 조여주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손으로 여기 안장 C포스트를 들어서 스윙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과정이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게 능숙해지면은 진짜 뭐 15초, 20초 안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고 피는 게 간단하다 보니까 뭐 어디 차에 싣거나 카페에 가서 접어놓을 때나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트라이폴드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처음엔 어려우셔도 연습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